한 2015년도에도 계속 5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결혼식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회사의 모토가 약간 누구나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희 약간 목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담 때마다 결혼과는 무관해 보이는 질문들을 했던 것도 바로 이 때문.
아니면은 뭐 좀 입장에서 뭐 올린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그런 분들도 다 결혼식 올릴 수 있는 거를 좀 만들고 싶어서 저희 이런 지원 사업을 계속.
사업하기도 바쁠 텐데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스몰 웨딩 사업을 하면서 저희가 영리 사업도 하고 또 비영리 쪽으로 무료 결혼식 사업도 하고 있는데, 좀 경제적인 이유나 뭐 기타 규모의 이유 이런 것 때문에 결혼식을 못 올리는 분들한테 결혼식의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단비 씨가 처음 무료 결혼식을 생각한 건 대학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우연히 다문화 가정 아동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했었거든요. 책을 읽어주다가 아이들이 결혼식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저희 엄마 아빠는 결혼식 사진이 없어요. 결혼식을 못했대요. 이런 이야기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결혼식을 올려드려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던 것 같아요.
일반 결혼식에서 얻어지는 수익으로 회사의 이익을 채우는 대신 결혼식이 간절했던 부부들의 마음을 가득 채워준 단비 씨와 직원들.
다른 사람 결혼식 회시장 가면은 나도 그런 결혼식 하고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진짜 감사해요. 감사하는 마음밖에 없어요.
지금의 스몰 웨딩 사업을 시작한 것도 일명 꿈의 결혼식 때문이었다는데요.
창업의 목표 자체가 제가 돈을 벌자는 것보다는 사회적인 목표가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비싼 결혼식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신랑 신부가 비싼 결혼식 못지않게 너무 행복했다라는 말씀 해주실 때가 제일 좋고요. 환하게 웃고 계시는 분들 모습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렇게 어느덧 8번째 꿈의 결혼식을 준비하는 단비 씨.
네네.
연락을 한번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네네네. 신랑이도.
과연 이 커플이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을까요?